일로 와. 아무것도 안 써. 바닥 청소. 바닥 청소.
<laughs> 대결을 할 거기 때문에 마운트에서 하는 거를 한번 배워볼까요?
예. 오케이, 좋아요.
이제 아까 전에 escape 배웠잖아요.
네.
지금처럼 이런 상황이면 때리기 너무 쉽죠?
네. 네.
Pounding. 그죠? <laughs> 약간 뒤로 가면서 이렇게 싹 집어넣고 십자가 만들어서 유지해주고 베이스 아까 전처럼 엉덩이 옆에 이렇게 딱 만들었어요.
네. 이렇게. 네. 네. 네.
근데 엉덩이 살짝 이렇게 들 거예요. 엉덩이 밀면서 이렇게 몸이 갈 거예요. 여기서 발 짚고 엉덩이 살짝 빼면서 안 들어졌어요.
엉덩이 뼈.
그러면 여기서 다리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포지션 잡고 이렇게 리커버리 또 할 수 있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지금 저 위험한 상태에서 빠져나왔는데 상대방 때리려고 하면 그죠?
이거 훨씬 더 안전해요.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그죠?
이것도 할 수 없어.
왜냐면 다리가 더 팔보다 기니까.
네.
길기 때문에 이렇게만 가도 안전하게 만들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네. 오, 오케이.
이 배운 기술로 한번 얼마나 1분 안에 잘 빠져나올 수 있는지 한번 해볼까요?
네. 오케이.
최선을 다하셔야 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누구랑? 누구랑?
저랑 해보실까요? 저희 이윤자 관장님하고 해보실까요?
그러면 블랙 벨트 한번 영광스럽게.
오케이. 네.
오케이.
방금 전에 배웠던 escape를 이용해서 마운트에서 escape 하는 걸 할 거예요.
네. 오케이.
근데 여기서 룰은 하프 가드를 잡는다거나 다리를 하나 잡는다거나 아니면 뒤집는다거나 turtle 자세로 가면 3초 유지하면 이기는 거예요.
네. 네. 뒤집으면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대결은 1분 동안 할 거고 저 열심히 해도 되는 거죠?
오케이. 살살, 살살.
시작! 으이샤! 으이샤! 하나, 둘, 셋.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한 번, 한 번. 오케이.
고!
오! 하나, 둘, 셋.
둘, 고! 두 번. 고!
오, 중심 좋아. 아, 머리 때문에.
머리 들게요. 으이샤! 으이샤!
아이고.
으아!
아, 어구, 어려워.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제 바꿔서 제가 잘하는지도 한번 느껴보셔야 되니까.
네. 아, 진짜요? 이제 내가 재밌는 거요.
시작!
예. 오!
하나, 둘, 셋,
<laughs> 오케이, 오케이.
또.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또.
하나, 둘, 터틀.
이거 백. 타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오케이.
근데 <laughs>
<laughs> 위너. <laughs> 네.
근데 너무 잘해서 그냥 일어나는 것만 생각했어요.
저도 마운트 할 때 진짜 열심히 내가 막고 있었는데 근데 기술 때문에 진짜 어려웠어요.
이제 저희가 배울 거 다 배웠잖아요.
네.
요 도복을 뽑으면 이기는 걸로.
이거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술을 거는 게 아니고 일반 스파링처럼 하는데 도복을 더 양쪽 다 뽑으면 이기는 걸로.
네. 네.
근데 저는 너무 에너지를 많이 써서
<laughs> 저도 많이 썼어요.
대타를 이용하겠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아, 야, 보라티예요. 보라티 너무 잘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태촌주짓수 사범 김현우라고 합니다.
아, 사범님이네요. 너무 잘할 것 같은데.
우리 사범님 보호 차원에서 라펠을 좀 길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왜요?
<laughs>
벨트를 조금 많이 올리겠습니다.
어? 왜요? 저는요.
너무 그래도 자존심이 있지.
시작할게요.
오케이.
사범님, 뒤에 관장님이 보고 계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태촌 화이팅! 인사 먼저 할게요. 주짓수 인사.
네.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자, 꼼빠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줄리엔 화이팅!
화이팅! 줄리엔 화이팅!
오!
오, 뒤에 조심!
하나 잡았어!
<laughs> 막았어요. 오! 오!
조심!
바로! 장애, 장애, 장애.
바로! 그대로 바로!
장애, 똑같아요, 똑같아요.
두 개! 어?
<laughs> 꼼빠치. 우와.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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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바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비슷한데?
둘 다 빠졌는데?
조금 더. 요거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무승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이고. <laughs> 아, 이제 다 끝났으니까 원래는 우리 그 게스트 분들한테 작은 약간 기념품 선물 하나 줘야 돼요.
네.
네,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서른이백 부탁합니다.
와.
하나 색깔 뽑아주세요.
네. 네.
보라색.
노란색을 할까요?
오케이.
<gasps> 스트레스 받을 때 원투 펀치볼?
펀치볼, 펀치볼.
볼? 갖고 싶었는데, 펀치볼.
아, 부럽다. 나 이거 갖고 싶어.
맞아요, 맞아요.
오.
뽕, 뽕, 오, 뽕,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아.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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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스트레스 풀이죠?
네.
이거 너무 좋아요.
<laughs> 새로운 취미 생겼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저도 열어볼게요. 운동하고 집에서 시원하게 맥주 모자?
<laughs> 네, 맞아?
맥주 모자?
<laughs> 맥주
아,
맥주 아니고?
모자.
<laughs> 이거 알죠?
이게 뭐예요?
이거 미국에서 그 약간
아, 맥주 열리 나와요?
맞아, 맞아.
야구 경기장 이렇게 갈 때 이런 거 마셔요.
본 적 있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laughs> 네, 빨대 이렇게 넣어야 돼요.
빨대.
근데.
대박.
와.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마무리하기 전에 주짓수 매력 10초 안에 설명해야 돼요. 오케이?
10초요? 너무 짧은데?
10초 안에 빨리 말해야 돼요. 시작!
주짓수는요, 진짜 운동 안 해보신 분들도 다 할 수 있어요. 진짜 재밌게 가르칠 수 있으니까 놀러 오세요.
끝! <laughs> 오케이. 경기보다 더 떨린 것 같아요.
네. 10초 동안 이거 설명하기 너무 어려워요.
네. 해야 돼요. 10초 안에.
네, 시작해주세요.
오케이? 시작!
네, 주짓수 도장 집 근처에 찾아보시면 많을 겁니다. 운동 시작하세요. 화이팅!
끝!
아, 깔끔해요.
와.
시간 잘 지키네.
<laughs> 네, 깔끔해요.
우리 저번보다 훨씬 더 잘
<laughs>
나.
지켰어요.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서른이의 나이트루틴 주짓수 체험 여기입니다. 우리 시청자들 여러분, 추천하고 싶은 취미 있으면 우리 채널에서 그래서른 댓글 남겨주세요. 네, 그리고 취미하는 크루 같은 사람들 있으면 불러주세요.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사범님, 뒤에 관장님이 보고 계십니다.
도복, 도복,
<laughs> 맞아요, 맞아요.
나오는데?
이겼어요.
너무 쉽게 이겼는데?
네. 지금까지 연습. 사범님, 뒤에 관장님이 보고 계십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최천 화이팅!